그럼 저 오이 하나 먹고 있습니다. 성님들 정말 힘들어요. 그죠? 이렇게 시장 상대한다는 게 엄청 힘들, 힘듭니다. 성님들 항상 그 제 방송은 하, 한심으로 시작해 보잖아요. 이렇게 꼭 변심하지 않고 열심히 또 성님들 저 제가 또 똑똑하게 그렇게 일을 잘 하겠습니다. 근데 지금은 무차별적인 이런 사냥이 막 들어오는 시기라 형님들 정말 죄송합니다. 근데 이제 시, 이제 팔월 저 뭐야 십오일 날이 그게 이제 그 연휴였잖아요. 그래가지고 십칠 일도 지나고 아무것도 이제 누가 이제 뭘, 뭘 더 아프게 할 것도 없고 다 이제 우리 세상입니다, 성님들. 정말 우리 세상이에요. 제가 이렇게 몇 번 이렇게 강조 드렸잖아요, 성님들. 그거를 이제 아, 이거를 빨리 느끼는 사람은 느끼는 거고, 이 세상은 다 자본주의가 점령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더 세려 지우고 찌고 막 그런, 그럴, 그런 세상이 될 수가 없어요, 성님들. 그러니까 이제 무조건 성님들, 성님들이 이제 대박 나는 거예요. 아, 뭐 아무거나 다 돼요, 성님들. 무조건 절대로 <clears throat> 절대로 손 놓지 마십시오. 무조건 되니까요, 성님들. 대한민국에서 리딩하면서 무조건 된다 하고 건방지게 성님들 농락하고 그런 거 아니에요. 성님들 내가 그래 그만큼 성님들 사랑하고 우리 성님들한테 이렇게 하고 그런데 성님들, 제가 그 딱 그 말씀드리는 종목만 해야 돼요. 그렇지 않으면 성님들이 진짜 많이 기다림도 오래 가버리고 힘들고 막 그래요. 형님들 저, 저 우리 저 댓글에도 그러잖아요. 이거 저 폭락 그 폭락 하는 거 그거 그거 뭐죠, 스님들? 그 뭐 그 사람들끼리 만들어 놓은 거. 아, 이거 폭락 뭐 이거 쉬운 표현으로 폭락하려면 그냥 밥돌이랑 같이 가면 된다 이런 식이잖아요, 형님들. 그 말씀도 맞죠. 오죽하면은 그 형님도 또 저한테 그렇게 속상해서 말씀하셨을까요? 이 주면은 다 끝내버립니다. 다 성님들이 다 끝내요, 성님들. 그리고 그 어떤 그 아픈 그런 말씀하셔도 제가 그런 걸 다 달겨받고 또 열심히 더 노력하는 그런 자세로 가겠습니다. 근데 성님들 그거 아니에요. 진짜 이렇게 마음이가 밥돌이가 딱 웬만하면 절대 그 종목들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. 제가 제일 주종목으로 삼은 종목들부터 이제 딱 이렇게 딱 말씀드릴게요. 프로스테믹스. 그 다음에 이거 저 뭡니까 형님들, 이거 메디콕스. 이거는 길면 길, 길수록 형님들 어디가 있어 메디콕스가? 아, 이런 것들 길면 길수록 좋고요. 휴롬도 이제 바로 이제 엄청나게 큰 폭등 나옵니다, 형님들. 프로스테믹스 제 주종목이죠. 인스코비 뭐 다 그래요, 형님들. 뭐 주종목이다 해봤자 뭐 올라가봤자. 그 다음에 형님들 그 나노캠텍, 어, 요것, 요것들이 또, 요것들이 또 까불죠. 절대 물러서면 안 돼요. 조금 제가 다 마음이가 뒤에 있으니까 형님들. 자, 국정약품 계속 형님들 죄송합니다. 정말 이 더러운 시장에서 이런 거를 계속 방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잡아주는 거예요. 이거 어, 의외로 또 이제 빠졌다가 푹 일어납니다, 형님들. 코스나인 이렇게 넥스비티 엔에스엔 형님들 그 저 무약 스튜디오 산타클로스 그거 이제 주주예요. 지엘팜텍도 지엘파마 이게 최고 멤, 멤버들입니다. 이거 다. 형님들. 그리고 또 이제 저 뭐, 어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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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이거 에이치엘비 제약이랑 에이치엘비랑 똑같은 애들이. 그것만 말씀드리고 오늘은 우리 정말 보름달이 화창할 때 제가 형님들 그리고 금양 이거 꼭 지켜주세요. 예? 이거 무조건 열 배. 예, 형님들 그냥 무조건 열 배예요. 마음에는. 예, 티에스아이 이것도 열 배. 이차 전지 삼성 에스디아이부터 해가지고 지금 엘지화학이 시총이 한 삼십, 육십사조 그 모르겠습니다. 육십사조, 육십육조 막 왔다 갔다 하는데 일 차 밴드입니다. 이 차 전지부터 해가지고 그 수소전지 <laughs> 그거는 형님들 그거는 다 가짜예요. 수소전지는 펑 터져면 끝나버려. 다, 다 죽어버려. 그러니까 수소전지 한다는 것은 전부 그런 걸 믿지 마세요. 다 가짜니까. 그리고 세계적으로 이 차 전지, 네, 성님들 내가 지금 항상 팔월달 되면은 마음이가 밥돌이가 딱 말씀드리잖아요. 이제 일 년만 놔두면 그냥 바로 열 배 된다고 이제 딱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. 이거는 형님들 좋아요. 이 차 전지 좋은데 이거는 이제 시월달이야. 그러니까 형님들 만 육백오십 원 거기 밑에서 딱 잡으면 그냥 한 오십 퍼센트, 육십 퍼센트 그냥 그래. 뭐 다른 말 할 것 없어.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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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더, 뭐 말할까? 아, 한국유니온제약. 예, 형님들 요거는 열 배가 나올 수가 없고요. 이거는 이제 시총 기준 해가지고 두 배 정도 이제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어차피 주연테크는 성님들 어차피 뒤에가 얘들이 있어요. 아이제이엠 게임이 이게 일정 제가 이제 일정 제가 좀 올려드리고 다 그랬잖아요. 형님들 그 그대로 그대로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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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시면 됩니다. 정말 진짜 크죠. 베노 홀딩스 굉장히 큽니다, 형님들. 베노바이오 이제 인수했어. 근데 너무 그 이게 가격 우선의 원칙으로 이렇게 딱 내려오면 오천육백오십 원까지도 언제든지 빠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항상 제가 말씀드린 것은 그거예요, 선생님들.
소통을 해야, 우리, 우리가 같이 서로 소통을 하고 이야기를 하고 느끼고 또 같이 대화를 하고 그렇게 가야 됩니다, 성님들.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는 이제 맘스터치가 엄청 이렇게 지금 자사 신탁 엄청 많이 들어갔거든요. 형님들 사천 원 깨지면 그냥 바로 하고 내 거다 딱 그렇게 생각하시고, 매도는 사천팔백 원, 오천이백 원. 그날 안 팔려버리면 냅두십시오, 성님들. 사천팔백 원, 사천칠백오십 원대 더 대놨다가 안 팔려버리면 냅둬버려요. 왜냐면 그 다음날 다 오천이백 원, 오천삼백 원 다 팔립니다. 성님들 저 지금 이제 또 절대 술을 안 먹어야 되는데 성님들 이렇게 제가 못났습니다. 그런데 말씀은 항상 솔직하게 다 드립니다, 성님들. 저도 아무것도 없어요, 성님들. 그, 저, 저, 뭐야, 저, 저, 뭐야, 저, 옵션 해가지고, 저, 사월, 저, 뭐야, 저, 팔월, 이천이십일 년 팔월, 목요일 날, 저, 결제 받아가지고 싹 그냥 나버렸습니다. 아, 근데 거짓말을 그런 거 할 필요 없잖아요. 지오. 제가 말씀드렸잖아요, 성님들. 항상 그, 저, 이렇게 족보들이 있는 종목들이 절대 안 죽은다고. 예. 가시면 돼요. 그냥 가시면 쭉! 아, 한, 한 오십 퍼센트 더 갈 수 있습니다, 성님들. 성님들, 이렇게 그, 그, 대한해운 이런 애들도 특수관계인지, 관계자들하고 다 이야기가 돼 있어요. 그러니까 한 방에 다 끝내버려. 형님들 지금 조금 밀린다고 해서 절대 무서워하고 두려워 마세요. 제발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. 예, 내가 그냥 같이 갈게, 상들하고. 형님들 또 다음 주에 진짜 큰 일들이 많이 벌어질 것 같아. 뭔 말이냐면 형님들이 그다 이번처럼 이렇게 고생한 거 있잖아요. 이거, 이거 다 해결됩니다. 이거 무조건 다 해결돼요, 성님들. 이제 보십시오. 그리고 이제, 이제 그거 제가 그 이제 그거 단타해라는 그거는 이제 성님들하고 나하고는 이제 소통이 안 돼불지만은 제 방에 있는 분들한테는 정말 뒤지든지 살든지 그냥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한번, 한번 리딩 해보겠습니다. 방급 방급.
예, 형님들 고맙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수 앱지스는 저, 잠깐 밀리고 막 그래도 어영병 막 그렇게 이수 그룹에서 이제 이렇게 저 뭐야 만 이천 그 평단 이제 육백오십 원 이렇게 딱 맞춰놨는데 이거 이런 거 뭐 돈 아니죠. 형님들 절대 그래도 추격은 하지 마십시오. 차라리 추격을 하려면 요런 애기들 요렇게 딱 듬직한 애들, 요런 애들 십 원 빠져도 요런 애들 좋아요. 가상화폐 관련. 감사합니다, 형님들. 그리고 항상 그냥 시장이 좋을 때만 나타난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. 항상 아플 때도 형님들하고 같이 합니다. 정말 멋지게 뭐 좋든지 나쁘든지 그냥 무조건 형님들하고 같이 가요. 그리고 뭐 내가 뭐 돈을 요구하는 것도 아니고 뭐 내가 형님들한테 무엇을 요구하는 것도 지금 하나도 없습니다. 형님들 얼른 눈치채세요. 이렇게 몇 백만 주 사놓고 이렇게 딱 이렇게 해가지고, 네, 금방 알죠, 형님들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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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우스 보세요, 형님들. 형님들 화이팅! 우리 형님들. 그리고 어영부영 돈 먹을 생각하지 말고 일단 들어가면 이십 퍼센트예요.